오히려 이제 앞서가고 있는 야스퍼스. 공을 닦아냈고요. 네, 옆으로 돌아서 내려옵니다. 득점.
자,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야스퍼스 선수.
네, 옆으로 돌리기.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에요. 딕 야스퍼스 선수는.
네.
정말 멘탈적으로 정말 강합니다. 자, 이 공이 좀 어렵긴 한데 회전을 많이 써야 하고 두께를 정말 잘 맞춰야 되는, 네. 그렇죠. 딱 저 두께예요. 네.
자, 바깥으로 돌리기. 연속 득점. 네, 비껴치기. 복합횡단으로. 네, 득점.
잘 쳤어요. 네. 체넷 선수 오랜만에, 네. 저런 공을 풀어내면 자신감이 생기죠. 선수들이 쉽다고 생각하는 공을 놓쳤을 때 이런 공들 재밌어요.
네.
자, 저걸 세워치기로 참 멋다.
네. 자, 올라갑니다. 아, 놓쳤어요.
예.
네.
정말 잘 쳤는데.
살짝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공타를 기록하는 딕 야스퍼스. 오늘 경기에서는 이제 두 번째 공타가 되겠고요.
네. 저런 비껴치기가 생각보다 지금 회전력 반응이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자꾸 저렇게 더.
자, 대회전.
자, 지금 저 대회전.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땐 그냥 평범한 대회전처럼 가는 것 같죠? 저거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있는 대회전이에요.
네.
왜냐면 그냥 얇은 두께에서는 회전을 다 주고 치기에는 키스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를 저 정도 두께에서 마이너스 회전을 쓴 겁니다. 지금 마이너스 회전을 쓰고 스트로크도 부드럽고 길게. 자, 대회전 뱅크샷으로 가네요.
네.
네.
출발했고요. 한 바퀴를 돌아서 중앙을 향합니다.
자, 좋아요.
잘 풀어냈어요. 네, 루피 체넷. 대회전 뱅크쿠션.
컨트롤해서 바깥으로 돌기 짧게.
이런 것들이 정말 실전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포지션이 자동으로 나오는, 네, 정확합니다. 네.
네, 바깥으로 돌리기 득점.
저런 부분이 바로 이제 이 선수들의 클래스죠. 네. 저걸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회전력을 좀 조절하는 거 보니까 얇게 저 사이로 뺍니다.
네, 빼냈고요.
네.
바깥 돌아서 득점 만들어냅니다. 연속 득점.
아, 저렇게 사이로 빼니까 포지션이 훨씬 더 좋네요.
네. 네, 안으로 돌아서 코너를 향해.
자, 괜찮아요. 현재 테이블 상황에선 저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짧아지면서 득점 확률 있는 쪽으로 갑니다.
네.
네.
다 들어갑니다. 3연속 득점. 딕 야스퍼스.
자, 야스퍼스 선수 뭐 테이블 파악을 완벽하게 했어요.
네.
네. 자, 충분히 경기 분위기를 다시 만들 수 있죠. 자, 라세 괜찮아요.
그를 들어갔습니다. 이어지는 각도를 만들어내고, 네. 연속 득점.
자, 브릿지 아주 안정적이고 그대로 잘 뻗었어요.
샤넷 선수가 맞세에 아주 능합니다.
방금은 왼손으로 바깥으로 돌리기가 오히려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비껴치기로 갔죠.
오, 잘 쳤네요.
네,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4연속 득점. 아, 지금 자, 거의
1점인 마르코 자네티 선수가 후구를 쳐야죠. 대회전으로 가네요.
오, 횡단.
리버스로, 와,
아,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야스퍼스.
역시,
예. 아, 정말 어려운 배치였는데요. 네.
역시 신계는 범접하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네.
지금 저거를, 지금은 현재 이 테이블이기 때문에 저 각도가 저렇게 쉽게 나오는 거예요.
걸어서, 네. 네.
네. 아주 지금 회전력이 잘 받아주면,
아. 립제넷. 한시방향 팁을 줬고요. 네, 바깥으로 돌리기. 편안한 각으로 내려옵니다.
아, 이건 잘 쳤어요.
네, 득점으로 연결. 30점대 올라서는 제넷. 그 심판처럼 서 있네요.
<laughs> 자, 리버스 핸드로 올라오는 각도. 자, 야스퍼스 선수의 주특기인데, 자, 완벽합니다.
내려옵니다. 아, 30점.
네.
네, 다시 균형을 맞추고 있는 딕 야스퍼스. 네. 시소 게임이 되고 있어요.
정말 보면 볼수록 대단합니다. 딕 야스퍼스 선수.
네.
공을 어떻게 칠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무아의 지경에 빠져서 그 주변에 아무것도 안 느껴지고 오로지 테이블과 공과 나만 느껴지는 것이 중요하죠.
바깥으로 돌리기. 대회전. 네, 연속 득점. 자, 마지막 10개를 남겨놓고 지금 박빙의 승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오죠. 네, 4연속 득점. 네.
네. 충분히 칠 수 있는 그런 옆으로 돌리기 모양이긴 합니다만, 네, 키스도 조심해야 되고 정확한 컨트롤을 요구되는.
그래서 옆으로 돌리기.
자, 풀어냈어요.
다 들어갑니다.
네.
5개 연속. 앞으로 5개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정말 승부를 알 수 없게 만들고 있어요.
네.
자, 지금 10개 남은 상황에서 체넷이 먼저 5.
선수들이 지금 야스퍼스 선수를 제외하고는 다 탈락을 했습니다.
네. 다음째 옆으로 돌아서 네, 들어갔습니다. 7개 연속.
아, 7점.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지금 다득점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상당한 부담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10개 컨트롤.
너무 얇아요. 네, 지금은.
이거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담이 상당히 커질 수 있는 야스퍼스예요.
그렇죠. 지금은 힘
그게 6이닝에서 11이닝까지 리드를 잡고 있었던 딕 야스퍼스였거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동점 균형을 맞췄던 루피 체넷. 현재 7점을 앞서고 있고 마무리 석점 대회전을 돌렸습니다. 다 충분합니다. 네, 하나를 붙였고 이제 나머지 2점.
게다가 지금 옆으로 돌리기가 너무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여기서 마무리 3점이 돼버리면은 짧게 치네요.
네, 옆으로 돌리기.
짧게 만들어냈어요, 지금도.
4쿠션 진입.
네.
만들어냈습니다. 연속 득점. 이제 마지막 한 점을 남겨놓고 있는 체넷.
타임아웃은 없습니다.
자, 마무리를 지을지
자, 회전력을
바깥으로 돌아서 노렸습니다.
네,
이게 짧아졌죠? 네, 2점.
무회전으로. 네.
아직 한 점의 여지를 남겨놓고 있어요.
네, 완전한 지금 수비. 지금 딕 야스퍼 선수에게 단 하나.
선수를 만회를 해줘야 부담을 좀 줄일 수가 있고요.
네, 회전을 조금만 쓰는 스네이크 샷. 네, 많이 쓸 수가 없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대회전으로 갔어요.
네. 아, 그러나 실패를 하고 말았어요. 네. 두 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합니다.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의 두 이닝 연속 공타.
딕 야스퍼스 선수가 지금 수비를 노렸군요. 두께가 지금 좀 얇았어요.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해서 대회전으로 상대편 공은 내리고 내 공은 다시 저쪽으로 보내는.
네.
이럴 때는 마지막 1점이 남았을 땐 과감해야 합니다.
네.
네.
네, 천천히 진입하고요. 안으로 돌아서 짧게.
자, 이거 짧은
마지막 쿠션. 아, 들어왔어요.
득점이었어요. 네.
네. 자, 루피 체넷. 세계 랭킹 1위 딕 야스퍼스를 상대로 해서 일단 40점을 먼저 이끌어냈습니다. 아, 후구 부담이 상당히 커지는데요.
그렇죠.
16이닝의 마무리 짓는 루피 체넷.
지금 체넷 선수가 정말 뭔가 이렇게 본인의 멘탈을
앞서 윙국인을 상대로 24개의 하이런을 보여줬습니다. 네, 후구.
자, 과연 또 드라마를 만들 것인가? 일단은 안정적이에요. 근데 길어요.
놓쳤어요. 네, 후구를 놓치는 딕 야스퍼스. 아, 마무리에서 10개를 남겨놓고 3이닝 연속 공타 딕 야스퍼스. 아, 해결을 해내지 못했습니다. 루피 체넷이.